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2022년 6월 7일 오후 10시 55분입니다. 맥콜. 오늘 아까 9시부터 동네 한 바퀴 돌아가지고 같은 코스인데 한 35분 정도 걸렸어요. 그동안 뭐 1시간, 뭐 50분 점점 줄어드네요. 같은 코스를 돌아도 점점 줄어듭니다. 그래서 뭐 다리 근력이 좋아진 건지 이제 거의 한 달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운동한 지, 걷기 운동한 지. 근데 운동하고 왔는데 갑자기 그냥 두유 하나 그냥 마셨는데요. 콩두유 빙그레. 갑자기 배가 확 고프더라고요. 그리고 딱 떠오르는 게 음식이 햄버거. <laughs> 그리고 편의점 가서 햄버거 2개 사왔어요. 지금 전자레인지에 데펴왔습니다. 저희 집에 전자레인지 있습니다. LG 거. LG 거 있어요. 어머니가 옛날에 사두신 건데 제가 활용하기 시작했어요. 어머니 거기 막 그릇 쟁여놓는 곳으로 쓰고 있길래 제가 꺼내가지고 다시 사용하는데 돼요. 확실히 LG 게 좋아. <laughs> 그래서 요 작은 거, 요 작은 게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요게 뭐야, 에그 불고기 버거. 이건 이마트 24 편의점에서 샀습니다. 에그 불고기 버거. 2분 30초 정도 데웠더니 아주 뭐야 이거. 요게 에그 불고기 버거. 요게 2,600원. 만족해야죠 뭐. 예? 뭐 어떡해. 돈이 없는데. 돈이 없는데 어떡해 해요. 만족을 해야죠. 돈이 없으면 만족이라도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사는 게 피곤해져요. 만족이라도 해야 됩니다. 아우, 너무 덥네. 밖에 나가니까 시원한데 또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창문을 좀 밑에만 열었더니 위엔 닫고 좀 덥네요. 또 이게 또 서큘레이터를 세게 못 틀어요. 세게 틀면 이게 또 음질이 또 안 좋아서 그래서 옷을 벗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에그 불고기 버거 2,600원 이거 하고, 또 하나는 스테이크 버거. 스테이크 버거 이건 많이 안 팔렸더라고요. 맛이 없는지. 이건 2,300원.
예, 뭐 별거 없습니다. 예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. 먹방 에그 불고기 버거부터. 배고팠다. 모처럼 햄버거 먹네. 몇 번 먹는다 먹는다 했는데 이상하게 햄버거가 손이 안 가. 달고요. 좀 짜고요. 에그 불고기 버거 단짠이네, 단짠. 아버지 병간호 할 때 한 두어 달 병원에 있을 때 그때 김밥하고 이 버거, 햄버거, 편의점 햄버거로 거의 식사 때웠죠. 왜냐면 밑에 식당을 가니까, 병원 식당 가니까 비싸기는 오지게 비싸고 맛이 없더라고. <laughs> 문제는 입에 맞는 게 없더라고. 입에 맞는 게. 씨. 아, 참. 병원 식당들이 그게 문제야. 내가 봤을 때는. 아니, 맛있게 하면 좀 더 많이 팔릴 텐데 그냥 배째란 식으로 영업을 해, 걔들은. 응? 한번 가서 먹으면 또 먹고 싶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. 가격은 비싼 거. 아유. 이날 가락시장에서도 그랬어요. 가락시장에서 야간에 이제 젊을 때 그때 세계 카드로 돌려막기 하면서 주식 투자해가지고 빵 터져가지고 그때 이제 가락시장 야간이라면서 저녁 9시부터 다음날 9시까지 그때도 야간에 밥을 한 끼 시켜주는데, 가락시장 거기 음식점도 정말 못해.
그냥 배짜란지로 장사하는 것 같았어. 그러니까 가게가 새벽에 여는 곳이 몇 군데 없어가지고 배째란식으로 장사를 하더라고. 장사꾼 대상으로 하는 게 거의 하기 때문에. 아니, 새벽에 일반인들도 많이 오거든요, 거기에요. 음식 좀 더 맛있게 하면 좀 더 많이 오고, 응? 거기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, 응? 더 많이 주문받을 수 있을 텐데 그렇게 안 하더라고. 그냥 배짜란 식으로 해요. 배짜란 식으로. 그냥 음식 장사 하시는 분들 중에 자기 음식을 보고 자기가 맛이 있다고 자기가 안 먹어보나 봐. 아니, 내가 음식을 딱 해놓고 내가 먹어보고, 야, 이 정도면 정말 맛있다, 이래야지 음식 장사를 하는 거 아닌가? 희한해. 햄버거는 요즘 뭐 롯데리아나 뭐 맥도날드, 버거킹 잘 안 사 먹습니다. 너무 비싸가지고. 기본이 5,000원이에요. 이거 두 개 합쳐 두 개 해야 4,900원인데. 이제 스테이크 버거 먹어보겠습니다. 짜고 그렇게 달진 않네요. 패티가 좀 딱딱하네. 좀 뭐랄까, 말 딱딱한 건 아니고 뭐 그냥 햄버거 먹고 싶을 때 2,300원, 2,600원이면 뭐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죠. 뭐. 에이.
동영상을 두어 개 찍었었어요. 술 마시는 거하고 문어 먹는 거하고 찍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안 올리게 되더라고. 그냥 판단은 그냥 구독자분들에게 해야 되는데, 근데 한편으로는 또 내가 별로인데 보시는 분들은 또 얼마나 별로겠어요. 뭐 그런 생각도 들고, 또 한편으로는 이게 내가 만들 수 있는 먹방의 한계치일 것 같은데 뭐 더 잘 만들 자신도 없고, 그냥 먹는 것만 찍을까요? 아무 말 하지 말고. 아우. 아, 밤 9시에 나가면 왜 이렇게 걷기 운동 나가면 개 한 마리는 다 끌고 나오네. 아, 개 피해 댕기느라고 물릴까봐. 아. 근데 밤에 9시 이후에 한 40분 정도 걸으면 새벽에 잠이 오더라고요. 예. 오늘은 좀 새벽에 한 3, 4시간 잤어요. 예. 뭐 내일 새벽은 어떻게 될지. 그냥 잠 잘 자고 그냥 먹을 거 대충 먹고 똥 잘 싸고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렇게 대충 살면 되지 않나? 좀 짜다. 그냥 욕심 안 부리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쉽지 않아. 특히 돈 앞에서 도박할 때, 욕심을 제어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뭐 나는 뭐 아까 제 블로그에 이제 악플을 주로 다시는 분이 조금 있으면 자기 한 달 월급 정도, 한 달 월급으로 내 돈이 줄어들 거라고 하면서 월급을 인증해 주시더라고요. 한 780, 새우 780인가? 나는 그 한 달 월급 한 달 780 보고, 야, 이 정도 한 달에 이 정도 받을 정도면 고생 많이 하겠구나 이런 생각 들더라고. 나는 별로 부럽지가 않아. <laughs> 한 달에 1억 2억 벌어도 나는 부럽지가 않아. <laughs> 장기하의 그 노래. 부럽지가 않아. 내 친구 고수도 이제 대기업에 다닌 지 거의 20년이 넘어, 25년째 그러는가? 걔 일하는 거 보면 부럽지가 않아. <laughs> 월급을 많이 받아도 <laughs> 나는 부럽지가 않아. 걔는 진급을 거의 1차로 다 했어요. 1차로 계속 다 했어요. 근데 이제는 막히더라고, 어느 정도에서는. 그리고 자기도 뭐 알더라고. 근데 모르죠. 뭐 마지막 희망끈을 놓지는 않던데, 확실히 회사원이라 그런지 희망의 끈을 놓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. 근데 일요일도 뭐 수당도 못 받고 가서 일하고 있다는 이런 뭐 전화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보면 일하고 있다 그러는 경우가 많고, 어쩌다 휴가 나와가지고 외국에 있다 그러고. 나는 외국에 한 번도 안 가봤지만 비행기도 한 번도 안 타봤고 헬기는 타봤어요. 군대 있을 때 헬기 두 번 타봤네. 훈련 받느라고. 지리산도 19번 정도 올라갔다 오고. 많이 올라갔지. 아유, 지리산 아주 지겹게 올라갔지 그때.
월급 명세서를 이렇게 보여주는데 월급 많이 받으면 회사원인 직장인들은 직장인이고 자영업이고 다 힘들어. 내가 좋아하는 형님 윤형님도 월급 780만 원 그분보다 더 많이 버는데 엄청 엄청 일해야 돼. 엄청 일해야 돼. 아유, 자영업 하는 것도. 아유, 난 그래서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780을 받는데 자기 하나도 안 힘들다는 거야. 하나도 안 힘든다는 거야. 뭐 무슨 노조 쪽에 뭐 어디에 있다 그러더라고, 노조. 그래갖고 아니 노조에 있으면서 당신이 그렇게 힘 하나 안 들이고 780이나 받으면 나머지 노동자들이 고생하는 거 아니냐. 780을 받으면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 맞게 노력을 해야 돼. 그 사람이 한가하면 그 호텔은 팰리스 호텔처럼 작살나는 거야. 거기는 중간 간부들이 아주 개판 쳐가지고 일 제대로 하는 인간을 못 봐서 그 팰리스 호텔. 아, 그러니까 결국에 넘어가잖아. 그 뭐 회사 사장도 아니까 지가 어? 이거 안 되는 거 아니까 넘기는 거 아니야 그거. 응? 간부들은 자르기 힘들고 어? 노조 때문에. 어? 그러니까 회사 그냥 접어본 거 아니야, 호텔을. 어? 호텔을 그냥 팔아버렸잖아 그냥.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노조가 있으면 뭐해. 호텔 팔아버렸는데 호텔 팔고 거기에 아파트 진다는데. 어? 뭐 어쩔 거야 거기다가. 다 퇴사해야지 뭐. 결국은 아니 일을 좀 적당히 안 해야지. 어? 노조 뭐 지도 뭐 어쩌고 해가지고 그 노조 몇 명 되지도 않는 거 그거 가지고 아휴 참. 내가 노조는 나도 필요하다고는 해요. 생각을 해요. 근데 아, 좀 이 견제가 돼야 돼. 노조가 무슨 노조나 이런 정의당, 예? 얘들 보면은 너무 깡패 집단 같아. 깡패 집단. 어? 어? 충성 뭐 이거야 그냥 밑에. 아휴, 어이씨. 견제가 안 되면 썩어요. 변화를 해야지. 어? 국민의힘 힘하고 더불어민주당하고 계속 뭐 국민들이 선택, 우리나라 국민들이 선택을 잘하는 거야. 더불어민주당이 막 성추행하고 뭐 성폭행하고 막 일 잘 못하고 그러니까 이번에 정권 바뀐 거 아니에요. 국민의 선택이야. 국민의 선택. 국민들이 판단하는 거야. 그거는 일 잘했어 봐. 어? 어? 표 이명박이 당선될 때처럼 표 몰아줬지. 어? 박정희 대통령이 왜 지금도 칭송받는데, 존경받는 대통령 중에 왜 1인데 일 잘하는 대통령 중에 어? 국민이 바보야? 응? 백만 좌빨들이 백날 막 박정희 대통령 뭐 여자 어쩌고 저쩌고 백날 까봐. 안 돼. 왜? 일을 너무 잘했기 때문에. 어? 역대 대통령 중에 박정희 대통령만큼 일 잘한 사람이 없어. 김대중 대통령도 안 돼. 거기에는 잽이 안 돼. 어? 어? 나도 인정을 하지만, 김대중 대통령 인정하지만 잽은 안 돼. 근데 한 두 번째까지는 인정해. 예. 김대중 대통령. 나머지는 세 번째가 이명박. <laughs> 어? 먹은 건 있는데, 아, 청계천하고 교통 시스템 그거 하나 인정해야 돼. 이명박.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2008년 그 뭐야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적당하게 잘 막았어요. 예, 잘 막았어. 이명박이 똑똑해. 똑똑한 건 똑똑한데 왜 비리 저지른 것도 아휴, 바보지 바보. 헛똑똑이지 헛똑똑이. 뭐가 돈을 버는 건지 모르는 거지 그런 건. 아휴, 나이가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그냥 뭐 원래 뭐 대통령이 정치를 잘하고 국민 뭐 걱정 없이 한 5년 잘 버텨주면 토사구팽. 그 다음에 뭐 지들끼리 싸우든 죽이든 말든 그거 알아서 하라, 알아서 하라 그러는 거지 뭐. 정치판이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아휴, 뭐 정치판까지 갔네요. 얘기하다 보니 다시 좀 짧게 끝내려고. <laughs> 너무 길어. 올리는 것도 길면 귀찮아. 그래서 결론은 그냥 저는 대충 살겠습니다. 예, 대충 살겠어요. 뭐 저도 사는데 대충 이렇게 여러분 보시기에 어때요? 저 사는 게 한편으로는 왜 이렇게 사냐 이러는데 또 한편으로는 편해 보이지 않아요? 예? 걱정 없이? 그러니까 돈, 이 욕심을 버리기만 하면은, 뭐랄까, 죽을 용기가 있으면 그냥 차라리 욕심을 좀 버려보면 살게 되던데 그냥. 뭐 굳이 뭐 자살해가지고 부모님 가슴에 못 박고 그렇게 살 필요 있나? 그냥 내가 욕심 좀 버리고 덜 쓰고 안 쓰고 남과 비교하지 않고 그렇게 그냥 한평생 살아가면 되지. 뭐 세금은 뭐 씨, 주식하면서 세금은 웬만한 회사원들보단 세금 더 많이 냈을 거다 씨. <laughs> 1년에 막 1,000만 원 찍는다 세금만 씨. <laughs> 주식으로.
그래서 뭐 허스키김 보고 사세요. 아, 이런 놈도 사는데, 아유 저렇게 여자 밝히고 도박 좋아하고 일하기 싫어하는 놈도 사는데, 아, 나는 왜 못 살지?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예. 자, 오늘 햄버거 2개 하고 맥콜 먹방 간단하게 한번 해봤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